네, 9월 모의고사 14번 문제 같이 봅시다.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f-0, f-가 0인 3차함수 fx하고 양수 p에 대해서 gx가 이렇게 돼 있네요. 0보다 작을 때는 fx에서 f0 빼고 0보다 클 때는 fx 더하기 p 마이너스 fp. 보기에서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. 자, fx 그래프는 일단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3차함수 그래프를 fx 그래프부터 먼저 생각을 좀 해보면 최고차 계수가 1이고 3차함수면 모양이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그런데 f0랑 f2가 f-0랑 f-2가 0. 그러니까 여기가 0, 여기가 2. 미분계수가 0 되는 점 이렇게 극대극소 2개. 그리고 gx는 0보다 작을 때는 fx-f0. Fx 그래프를 f0만큼 y축으로 밑으로 내리면 되는 거죠. 그죠? Y는 gx 그래프를 생각해 볼까요? Gx 그래프가 0보다 작을 때는 fx를 f0만큼, 그러니까 f0 여기가 0,0으로 1쪽으로 오는 거지, 그지? 0 넣으면은 f0 빼기 f0는 0니까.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0보다 작을 때는 이 그래프를 y축으로 f0만큼 요렇게 되는 그래프죠, 그지? 여기가 0. 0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되고, 자, 0보다 클 때는 fx 더하기 p 마이너스 fp, p가 양수인데 fx 그래프를 이거는 x축으로 마이너스 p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fp만큼, p점이 뭐 이 정도 있다고 치면은 이걸 x축으로 마이너스 p만큼 y축으로 fp, 요거 fp인데 마이너스 fp면 결국 이 점이 0,0으로, 그러니까 여기에도 0 넣으면은 fp 마이너스 fp가 제로니까 연속인 그래프다, 그죠? 이 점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지. 그 하나 적어 놓고 할까요? 그러니까 우극한값 limit x가 0보다 클 때, 0보다 클 때 f의 x 더하기 p 마이너스 fp, 이 값도 0 대입하면 fp 빼기 fp니까 제로죠, 그죠? 그러니까 gx가 x는 제로에서 일단 연속인 그래프. 자, 여기서부터 연속적으로 이제 쭉 그려줄 건데, 첫 번째 p가 1일 때 g-1이 제로인가? P가 1이면 1은 여기잖아요, 여기. 한 가운데. 여기가 극대, 여기가 극소니까 가운데 대칭이라서 요 점에서부터 p가 1일 때 1, fp, x축으로 이 점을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fp만큼, 그럼 이 점이 이 점으로 오는 거죠, 그죠? 그래서 이 뒤에 있는 이 그래프를 여기서부터 출발해 가지고 그림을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네요, 그죠?
자, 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요 점이 0,0으로 왔으니까 여기가 1이 되겠네요. 그죠? 1. 1일 때 요 접선의 기울기 G-1. 이거 제로 맞다. 그죠? 기역은 P가 1일 때 G-1은 결국은 F-2가 되는 거지. 그지? G-1. 요건 미분해도 되고, 요건 미분하면 F-2에 여기 1 넣으면 P가 1이니까 요건 미분하면 제로고, F-2가 돼서 결국은 제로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이 점, 이 점으로 가면 여기가 한 칸이니까 1일 때 여기가 G-1이 제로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여기가 이제 P가 1일 때. 그래서 기역은 맞고. 그 다음에 니은 GX가 실수인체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하는 양수 P의 개수를 구하라. 미분 가능하다. 이 점에서 지금 이런 미분 불가능이지. 왼쪽은 좌 미분 계수는 제로잖아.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 제로. 우 미분 계수는 지금 여기서부터 출발했으니까 제로가 아닌 거지. 그러면 오른쪽에서 제로 되는 거는 여기밖에 없다. 그죠? 그래서 2, F 이 점을 이 점으로 갖고 와야 되니까 P가 2일 때겠지. 그지? P가 2면은 이 점이 이 점으로 와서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이 그래프를 여기서부터 그리면 되겠지. 여기서부터 그려주면은 모양이 요렇게 올라간다. 그죠? 이게 P가 2일 때. 그러면은 좌 미분계수도 제로, 우 미분계수도 제로. 이 점 말고는 없지. 이 점 말고 여기 지금 제로 되는 건 없으니까, P가 양수에서 오른쪽에서 제로 되는 건 없으니까. 자, 니은 조건을 만족하는 P는 2뿐이다. 이렇게 하면 되겠네. 그죠? 그래서 한 개 맞다. 그죠? P 양수 P 값은 2 하나뿐이다. 그 다음에 P가 2보다 같거나 클 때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gx dx 적분. 마이너스 1이 여기, 마이너스 1. 여기는 일자하고 마이너스 1에서 1까지. 아까 P2면은 이 넓이하고 P면은 여기서 이 넓이가 똑같지? 대칭이잖아. 그죠? 이 그래프하고 여기서부터 이 그래프하고 대칭이니까 이 넓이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하면은 딱 제로인데, 그럼 P가 지금 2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2보다 크면 이런 점이 P면 이 그래프를 여기서부터 그리면은 더 급하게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야. 이거는 P가 2보다 클 때. 그래 되면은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적분하면 이 넓이만큼 양수값으로 더 크다. 맞네. 그죠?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적을까? P가 2일 때는 P가 1 때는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gx dx 하면은 0보다 아니지, 0이 되는 거지. 이때는 0이고 그 다음에 p가 2보다 클 때, 2보다 클 때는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gx dx 하면 0보다 크고, 그래서 2보다 같거나 클 때는 0보다 같거나 크다. 이것도 디귿도 맞네. 그죠? 기역, 니은, 디귿 다 맞으니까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래프만 잘 그려보면 뭐 이해가 된다. 그죠? 이게 지금 x축으로 마이너스 p만큼, y축으로 마이너스 fp만큼. 그래서 결국은 p 양수인 이런 점들, p가 여기면은 p, fp 이 점을 0,0으로 가져와서 이 그래프를 여기서부터 그리는 걸로. 그것만 이해하면 나머지는 크게 어려운 건 없을 것 같아요. 자, 수고했습니다. 열공.